자, 우리 큐브 ZBrush에서 displacement map 만들고 그 다음 Unreal Engine에 normal map 들고 들어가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나오는 이 light box 쉼표 누르거나 이 버튼 눌러서 끄시고 document 더블 눌러서 화면 꽉 채워서 쓸 겁니다. 황금색 X자 누르고 큐브 클릭 드래그 할 때 Shift 눌러서 똑바로 세우고 Edit 단축키 T Make Poly 3D Mesh. 그리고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듯이 요렇게 모여있는 와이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초기 설정 큐브. 자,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 끝에 있는 요 화살표 더블 클릭하면 펼쳐집니다. 얘 일단 UV부터 필 거예요. 자, 여기는 Z plugin 이 하얀색 화살표 잡아다가 들고 가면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UV master 아마 처음엔 이렇게 symmetry로 활성화되어 있을 건데 우린 symmetry 안 씁니다. Polygroup on 해놓으시고 Unwrap, 이게 펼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UV 와서 Morph UV를 눌러보면 잘 펼쳐졌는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되돌렸고요. 자, 이제 geometry 들어가 divide를 6번 누를 겁니다. 버튼을 누르셔도 좋고 컨트롤 D를 하셔도 좋고 6까지 올려놨고요. 저는 좀 밝게 보이려고 material 이걸로 바꿨어요. 자, 그 다음 displacement map 써볼 겁니다. 별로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이 썸네일 같은 거 누르시고 import 가지고 들어와서, 자, 우리가 여기다 수치를 작성할 건데 이 ZBrush를 보면 은근히 이렇게 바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본 ZBrush를 사용할 때 절대 바는 안 만집니다. 정말 특수한 경우 아니면 바 안 만져요. 왜냐? 지금 여기 intensity 강도를 0.07 엔터 적용 눌러도 엄청 세게 들어갑니다. 0.07이었는데도 세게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바를 잡고선 돌려버리면 ZBrush나 컴퓨터가 멈춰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글자를 클릭하고 수치를 작성해서 엔터, 적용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참고로 제가 방금 여기에서 엔터 적용 이렇게 눌렀는데 왜 두 번 말하냐? 지금 같은 2023년 버전, 최신 버전은 얘를 엔터해도 별 바뀌는 게 없어요. 근데 9버전의 경우, 좀 옛날 버전의 경우 여기에서 엔터를 누르면 미리 보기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어디까지나 미리 보기여서 내가 화면을 잡고 돌리면 다시 이렇게 돌아가 버렸어요. 이거 알아두세요. 9버전 쓸 때 얘 엔터 했더니 얘 들어와가지고 됐나보다 하고 돌렸는데 없어지고 이거 왜 이러지? 그렇게 오해하시는 경우 많습니다. 꼭 엔터 누르시고 적용까지 눌러야 들어간다라는 거. 엔터까지만 하면 미리 보기만 보여준다. 자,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제 normal map 뽑아볼 겁니다. Normal map 뽑을 때는 geometry 들어가 레벨 1로 <clears throat> 레벨 1로 내리고 레벨 1로 내려놓고, 자, 여기 덕하니 normal map이라는 애가 있어요. 여기 덕하니 create normal map, 나 normal map 만들 거야 라고 있습니다. 누르시면 요렇게 나옵니다. 얘 이제 들고 나가야겠죠? Clone normal 여기로 이동됐죠? 클릭, export, 내보내기입니다. 전 일단 대충 여기다 내보낼게요. 자, 이렇게 OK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내보내는 것까지 우선 해보세요. 자, 하던 거 계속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normal map도 뽑았습니다. 자, 이 object도 들고 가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sculpting을 하고 나면, 자, 원래 맨 처음에 object는 이렇게 생겼었어요. 그쵸? 우리가 divide 값을 하고 sculpting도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들고 나가는 object는 얘를 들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얘가 아니라. 사실 얘를 들고 나가도 크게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다만 얘는 이거에 비해 크기도 조금 작아졌고 곡면이 됐죠. 비교적. 그리고 그런 만큼 이거에 보다 더 알맞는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얘를 들고 가도 문제는 없는데 나중에 이 normal map을 입혔을 때 그리 예쁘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를 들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얘 지워버리고. 자, 위쪽에 export. 자, 이 큐브도 내보낼 겁니다. 자, 이렇게 normal과 얘죠? 자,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Unreal Engine으로 들어가 볼게요. Unreal Engine 키시고 로그아웃 돼 있네. 저는 일단 4버전으로 열 겁니다. 5버전으로 했다가 터질 것 같아서. 자, 우리 언제나 하듯이 게임 3인칭 blueprint 데스크 시작용 콘텐츠 포함 해가지고 만들 겁니다. 자, 이렇게 Unreal Engine이 열리면 제가 항상 이 검은색 바닥 있는 곳에서 작업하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죠. Map, 레벨. 자, 적당히 새 폴더 하나 만들어서 prop. 원래대로라면 지금 이 normal map이기 때문에 여기에 prop뿐만 아니라 텍스처가 됐든 뭐 material이 됐든 폴더를 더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저의 경우는 오늘 뭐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두 개 한꺼번에 잡고 모두 import. 자, 우선 이 object들부터 모아야겠죠. Class blueprint actor, edit mode 들어와서 여기에 세 개의 object 다 던져 넣으면 되겠죠. 얘가 종속이 돼 있느냐랑 안 돼 있느냐는 굉장히 다릅니다. 뭐 지금은 종속을 해도 상관없을라나? 잠깐만요. 한번 해볼게요.
되긴 되네. 그래요. 종속을 해놓는 편이 더 쉽겠네요. 전 이렇게 종속해놓고 스케일 들어와서 자물쇠를 걸어놔야 됩니다. 자물쇠를 걸어놔야 X, Y, Z가 한꺼번에 변합니다. 100 이렇게 컴파일. 우선 여기서 일시중지해 놓을게요. 자, 계속 하겠습니다. 자, 컴파일 눌러서 이렇게 object 정리는 다 됐고요. 자, 이번엔 우클릭해서 material 하나 만들어야겠죠. Edit 창에 들어가 우리 normal 얘 이렇게 들고 들어올 겁니다. 우클릭해서 material 만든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edit 들어오고 이 normal, 여기 normal이라고 덕하니 있죠? 연결하면 됩니다. 그래서 색깔은 좀 있어야겠죠? 3 누르시고 화면 더블 클릭, 3 누르고 화면 더블 클릭. 자, 여기서 색깔을 바꿔야 될 건데 얘를 클릭하고 이 컬러 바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바뀌어야 됩니다. 근데 어째서인지 안 바뀌어요. 여기를 펼치시고 RGB를 그냥 아무렇게나 막 주세요. RGB 이렇게 막 준 다음에 그 다음 들어가서 조절하면 바뀝니다. 이거 base color에 연결하시고, 참고로 선을 잇는 거는 클릭 드래그해서 이으시면 되고, 끊는 거는 Alt 누르고 클릭하면 떨어집니다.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쭈글쭈글한 우둘투둘한 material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저장 나오시고, 자, 우리 다시 Blueprint 들어가 우리 해봤죠? 이거는 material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죠? 다만 asset이 object가 3개니까 3번 집어넣어야겠죠? 컴파일 꺼내보세요. 이래도 작다. 100으로 했는데. 약간 그렇게 잘 들어오질 않았다? 뭔가 아, UV 반대 방향인가 혹시? 아, 그건가 보다. 그러고 보니 중요한 걸 하나 까먹고 있었네요. 자, 우선은 이거 하는 거는 다 똑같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이거는 일단은 여기서 진행을 할게요. 자, 우리가 아까 전에 얘를 export 했습니다. 근데 export 하기 전에 하나 더 해야 돼요. 자, 텍스처. 여기 보시면 Fillet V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지금 요렇게 보면 미리 보기로 보면 아래쪽에 면 두 개가 따로 나와 있는 게 보입니다. 오른쪽 위쪽으로 면 4개가 가지런히 있는 게 보이고요. 자, 이거를 얘를 눌러서 뒤집었습니다. 얘를 export 할 거예요. 자, 이거는 그냥 보세요. 일단 시간이 그리 많지가 않아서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뒤집었다. Fillet 저장. 자, 그리고 여기 와서 이게 밖에 있나 보네요. 이렇게 가지고 들어와서 이제 별거 할 건 없습니다. Material 다시 돌아와서 아까 이거 해놨던 거 지금 가지고 들어온 거 이렇게 돼 있죠? 뒤집혀 있죠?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저장. 여기도 한번 더 컴파일 해놓을까요? 자, 이러니까 빈 곳 없이 잘 들어갔죠? 근데 우리가 지브러쉬에 있었던 것처럼 아예 동글동글하게 그렇게까지는 안 됐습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 우리가 면 개수를 많이 줄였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에다가 아까 전에 그 이미지 얘를 덮은 거랑 예를 들어 한 이쯤에서 덮은 거랑 이쯤에서 덮은 거랑 이쯤에서 덮은 거랑 이쯤에서 덮은 거는 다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렇게 Unreal Engine으로 들고 들어왔을 때 아니 이게 들어오기는 잘 들어왔는데 너무 그거야, 너무 육면체야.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divide 값을 몇 개 정도 뭐 2라든가 2라든가 3이라든가 이 정도로 올려가지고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면개수를 좀 늘려서 지금은 너무 딱딱하게 생긴 건 면개수가 부족해서 그러는 겁니다. 자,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이게 잘 들어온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normal displacement map과 normal map 사용한 나무 큐브입니다.